아이들의 키성장은 아이누리 한의원과 함께합니다. 와우!
네, 안녕하세요. 박문성입니다. 꽁병지티비에서 유소년 축구 발전을 위해서 대단한 프로젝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이의 이강인 발굴 프로젝트, 이름하여 이강인이 돌아왔다. 와, 저희니까 이런 거 바로 준비할 수 있는데요. 자, 이 저희가 이강인이 돌아왔다 프로젝트 과정을 통해서 정말 돋보이는 선수가 있다고 한다면 해외 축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저희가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선발되는 선수도 의미가 있겠지만 참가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동기부여가 확실할 것 같습니다. 정말 축구 사랑이 뿜뿜뿜 나올 것 같은데, 왜냐하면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희 일일 감독들이 역대급 축구 스타들이 나오게 되는데, 특히 오늘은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에 빛나는 레전드 두 분이 함께합니다. 바로 김병지, 이영표 감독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좀 싶고요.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이런 소중한 기회를 주신 아이누리 한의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바로 우리 선수들과 두 감독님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와주시죠. 그 아니 어떻게 이런 프로젝트를 만드실 생각을 하셨는지요?
안녕하세요. 꽁컴퍼니 대표 김병지입니다. 오래간만에 구독자분들께 진지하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기획하는 이강인이 돌아왔다라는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이강인 선수처럼 대한민국에 숨어있는 축구 인재를 발굴하고 나아가 해외 프로구단까지 진출할 수 있는 계기와 기회를 열어보고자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염원하는 제이의 이강인, 그리고 손흥민 선수 같은 월클 유망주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으면 합니다. 축구는 열한 명의 선수가 상대와의 일대일 싸움에서 각각 이긴다면 승리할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축구 전술보다는 유소년 선수에게 반드시 필요한 일대일 개인기를 발현시키기 위해 작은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치열한 개인기 승부 위주로 편성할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격려와 관심으로 제이의 이강인, 손흥민 선수를 발굴하는 컨텐츠가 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영표 감독님, 요 나이 때 근데 쭉 이렇게 경험을 하셨었을 텐데 어떻게 가장 그 중요할까요?
이 나이 때 축구가 진짜 재밌다는 걸 느끼는 게 중요하고, 그 축구는 기술적일수록 더 재밌다라는 거를 일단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 자, 그럼 우리 연합팀에게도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김병지 감독님이 딱 이제 팀을 이끈다고 했을 때, 어, 나 이거 하나 꼭 배워봐야지 있었다고 한다면.
드리블, 골, 골키퍼에게 드리블을 배우고 싶다.
드리블, 그렇지. 드리블은 또 병정이죠.
<laughs> 드리블 한 번만 보여주세요.
드리블.
이건 아이들보다도 이건 우리 감독님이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지금, 지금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공격적인 골키퍼예요.
오! 이야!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시대를 앞서갔죠.
어쨌든 그것 때문에 망했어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도 들어봤고 우리 두 감독님의 말씀 좀 들어봤는데 본격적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죠? 자, 이 지금 보니까 말씀드렸던 초등부에서 정말 강자로 꼽힌다고.
어.
우리 청주 에프씨케이와 이에 맞서는 이강인이 돌아왔다 연합팀. 그러면 어, 본격적인 대결 십 분 뒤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저희가 이제 몸 푸는 걸 좀 지켜봤는데요. 와, 우리 아이들의 실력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대단한 것 같은데, 그러면 본 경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저희가 웜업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의 일대일 대결, 개인 기술을 한번 지켜보는 몸풀기로 한번 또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의 개인 기술 대결 일대일 가보시죠.
드리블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뭔 것 같아? 스피드, 속도 되게 중요하고, 항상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속도도 되게 중요한데 상대를 한쪽으로 움직여 놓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쳤잖아. 스텝이 있지? 이때야. 왼발. 왼발을 짚을 때 왼쪽으로 치면은 끝이야 그냥. 근데 거기다가 뭐가 중요하냐면 속도. 조금 더 스피디하게 치고 나가야 돼. 빠르게 치고 나가야 이 사람이 내가 칠 때 이 사람이 따라오기가 어려워.
일 대일 게임이잖아. 축구는 기본적으로 일 대일 싸움에서 이겨야만 숫자적으로 유리해 불리해. 그렇지. 일 대일 싸움에 이기게 되면 내가 그 사람을 제치고 나가면 상대방은 또 이 대일 싸움을 만들어줄 수 있잖아. 그러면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 되는 거야. 그렇지만 우리가 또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있잖아. 그지? 충분히 보여주자고. 알았어? 어. 하나, 둘, 셋.
연합팀!
파이팅! 오케이.
자, 그럼 우리 청주대 연합팀의 일대일 개인기 일 라운드 시작! 자, 어떻게 되나요? 오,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오, 하랑이! 이야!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해, 아웃이 없어. 요거야. 해.
또 빼놨어, 빼놨어. <laughs> 자, 오! 오!
야, 됐어. 체력 싸움인데, 이거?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연합승! 근데 이게 보니까.
와우!
드리블을 할 때 왼쪽으로 여기서 시작해. 절로 가지 말고 일로 가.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 여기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알았지?
자, 아까 배운 게 많아요. 오, 오!
그렇지. 자, 자, 중국 빼들면 무조건 중거리 슛이야. 그것도 방법이야.
자, 다시 연합볼, 연합볼, 연합볼. 오, 살렸어. 어, 골, 골.
저기 프로팀들도 하거든. 일 분만 하면 진짜 힘들어. 좋아, 좋아. 자기 역할 다 했어. 오케이, 좋았어.
자, 우리 청주 공격. 오, 신중해요. 오! 근데 아웃. 청주볼. 가속. 오!
쟤도 힘들어. 어, 쟤도 힘들어. 자, 빨리 들어가.
다시 연합. 자, 다시 공격합니다. 한승민 공격. 어, 잘한다. 이야, 한승민.
오.
공격은 한승민. 어, 이제 못 나와, 못 나와. 물러나네. 한승민 선수가 지금 주, 좋아요. 연타석. 오! 오, 속, 속도가, 순간 속도가 그냥. 요걸 이기면.
그렇지, 압박 좋아.
와. 와. 와!
맥박 이백이십팔이야.
지금 이거 체력이 기술이야. 체력도 기술이야. 어?
우리 마지막인가요, 연합팀은? 네. 아, 마지막 선수예요, 마지막 선수. 오, 길어, 길어, 길어. 김규인 선수 맞나요? 우리 연합.
속도 붙여야 돼, 속도 붙여야 돼.
어우. 아, 둘이 막 지금. <laughs> 자, 끌어내려고 하고 있어요. 끌어내려고. 아! 아! <laughs>
고, 고, 고! 저 이영표 감독님 뭐라 그래? 체력이 기술이다 그러지.
중요, 중요.
그럼 맞아. 힘들 때는 이, 체력적으로 이기면 이기는 거야.
자, 최시환 공격 시작.
나 나왔다. 아! <laughs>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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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와!
오! 브라보! 예감대!
아니, 아니, 누가 병정네 팀 아니랄까봐 골키퍼가 드리블을 제일 잘해.
규인아, 수비할 때는 골대에서 최대한 지켜. 너는 일단 체력이 힘드니까. 야, 제이의 노이어 나오는 거야.
아니, 저 제이의 김병지. 제이의 김병지 나오는.
좋았어, 좋았어.
자, 우리 아까 이영표 감독님에게 시저스 배우고 싶다고 했던, 와! 청주 승! 끝났습니다. 야, 잘했어요. 우리 고생한 두 팀 모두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Good!
건아, 아까 볼 받으러 갈 때.